안녕하세요. 한국공론포럼 박태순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부 권력의 새로운 이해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어, 어떤 강의를 하실 건가요?
네, 우리가 지난 두 차례에 걸쳐서 권력 개념이 어떻게 변화되었고 또 전통적 권력과 현대적 권력은 어떻게 다른지를 공부해왔고요. 오늘은 우리가 동양사회에 살고 있잖아요. 동양사회에서의 권력은 또 어떤 의미와 어떤 한계를 갖고 있는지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궁금해지는 점이 있는데요. 동양의 권력 개념, 특히 유교적 권력 개념에 대해 알고 싶어요.
네, 동양이라고 하는 것을 뭐 한마디로 특정할 수 없는 것이고, 또 동양이라고 하면 권력과 관련해서 굉장히 다양한 입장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유가의 권력 개념이 있고 법가의 권력 개념이 있고 또 불교나 다른 종교의 권력에 대한 개념 같은 것도 있을 텐데요. 제가 그런 모든 것을 다룰 능력이나 역량도 안 될 뿐만 아니라 그런 것이 우리한테 지금 시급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 현실에서 나름대로 의미를 갖는 권력, 그래서 여전히 우리 사회는 유교적 권력의 흔적, 잔재들이 남아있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유교적 권력과 관련해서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교적 권력은 그 동아시아 역사 속에서 가장 중요한 정치 철학적인 기반이라고 할 수가 있죠. 우리 역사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이제 이 유교적 권력은 공자와 맹자의 사상을 중심으로 발전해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유교에서는 뭘 중요시 여기나요? 덕치, 천명, 그리고 예치, 뭐 군신관계, 아, 이런 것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이런 개념 등을 통해서 권력의 정당성을 설명을 하잖아요. 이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교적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서양의 법치적 권력이나 강제적 권력과는 좀 다릅니다. 유교적 권력은 도덕적 정당성과 윤리를 바탕으로 한 자연스러운 권력을 굉장히 강조하죠. 따라서 군주나 백성, 신하와 왕, 부모와 자식 등 모든 인간관계에서 도덕적 조화와 사회적 질서가 유지될 때 권력은 정당화될 수 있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유교적 권력의 핵심적인 개념을 네 가지 정도 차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덕치, 즉 도덕을 기반으로 통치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군주는 힘이 아니라 덕을 바탕으로 백성을 다스려야 하는 것이죠. 덕치는 공자나 맹자가 강조한 정치 철학인데 군주의 덕, 인의 예지라고 볼 수가 있죠.
이 군주의 덕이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핵심적인 요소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공자는 논어에서 군자는 덕으로 나라를 다스려야 한다. 위, 정, 이, 덕을 강조했습니다. 군주가 도덕적으로 완벽할수록 백성은 자연스럽게 따르게 된다고 보았던 것이죠. 그래서 인의예지를 덕치의 핵심적인 원리로 삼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멀리는 요순시대의 이상적인 통치의 원리이기도 하고, 어, 우리 조선의 조선 오백 년 동안 통치의 핵심적인 이념이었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즉 덕치 사상은 군주가 백성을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모범을 보이고 존경을 받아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는 권력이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천명과 왕권의 정당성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핵심적인 내용은 왕의 권력은 하늘이 부여한 것이고 도덕적으로 타락하면 그 권력을 잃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교적 권력은 천명 개념을 통해서 정당성을 확보하게 되죠. 천명은 곧 하늘의 뜻이고 군주의 권력은 하늘이 부여한 것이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타락하면 그 권력을 잃고 새로운 군주가 등장하게 된다고 보았습니다. 맹자는, 맹자라는 책에서 백성이 가장 귀하고 사직, 국가가 그 다음이고 군주가 가장 하찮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백성이 군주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결국 천명사상이라고 하는 것은 군주의 권력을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도덕적 정당성에 따라서 변화될 수 있는 것으로 보았다라고 하는 점이 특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예치, 예로서 다스림, 질서를 유지하는 사회 규범으로서 권력을 보았다는 점입니다. 핵심적인 내용으로는 법보다도 예를 통해서 사회 질서를 유지하려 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유교에서는 법은 최후의 수단이고 사회를 다스리는 방법은 예라고 하는 것, 즉 도덕적 규범과 예의 범절이 되어야 한다고 보았던 것이죠. 이런 것은 이제 법과의 전통과는 사뭇 다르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백성들이 자연스럽게 도덕적 질서를 따르도록 유도하는 것이 이상적인 통치다, 이렇게 보았던 것이죠. 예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가족관계, 국가운영, 군주와 신하와의 관계 등 모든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근원적인 힘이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즉 유교적인 권력은 강제력이 아니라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예를 따르도록 유도하는 방식이다 라고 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군신관계와 충효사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 핵심은 왕과 신하는 서로 도덕적 책임을 다하고 신하는 군주에게 충성을, 또 군주는 백성을 보호해야 된다라고 보았습니다. 우리가 민본 사상 같은 말씀도 많이 들었잖아요.
군신관계는 유교적 권력 개념으로 군주는 신하에게 도덕적으로 모범을 보이고 신하는 군주에게 충성을 다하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군주가 정당성을 잃으면 신하는 간언을 해야지 되고 통하지 않을 때는 역성혁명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보았습니다. 효와 충을 대단히 중시했잖아요. 그래서 백성이 부모에게는 효를 다하듯이 신하는 왕에게 충을 다해야 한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이렇게 군신관계는 일방적인 복종의 관계가 아니라 도덕적 책무와 의무를 강조하는 관계였었다라는 점이 큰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유교적 권력이 갖는 의미와 한계는 무엇일까요?
조선이라는 나라는 사라진 지가 백 년이 넘었지만 우리들 삶에는 여전히 다양한 형태로 유교적인 전통이 이어져 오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 특히 우리의 사고체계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런 점에서 유교적 권력 개념을 그 의미와 한계를 정확하게 인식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유교적 권력 개념은 동아시아 사회에서 수천 년 동안 정치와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핵심적인 사상이었고, 그리고 이런 그 유교적 권력 개념이 갖는 의미와 더불어 한계를 정확하게 인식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 몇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교적 개념이 갖는 현대적인 의미입니다. 유교라고 하는 것이 이천 년이 넘도록 유지되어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우리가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점들이죠. 첫 번째는 도덕적 리더십과 정치적 정당성입니다. 현대사회에서도 정치 지도자의 도덕적 리더십과 신뢰성은 대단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유교적 권력 개념은 군주뿐만 아니라 모든 지도자들에게 도덕적 품성과 윤리적 책무를 요구한다는 점에서 대단히 의미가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한 천명이라고 하는 것이 그 의미는 조금 바뀌었지만 정치적 정당성과 공적 신뢰의 개념이라는 점에서 대단히 현실적으로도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늘의 명을 따르는 것이 권력의 리더의 역할이라고 봤던 거죠. 그래서 도덕적 리더십을 상실한 지도자는 대중의 지지를 잃고 민주적 절차에 따라서 권력이 대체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정당성을 부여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유교적 권력 개념은 도덕성을 갖춘 정치 지도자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강조하는데, 이런 것은 현대 민주주의 사회에서도 중요한 원칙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두 번째는 유교적 권력 개념에서는 공익을 중시하고 공동체적인 가치를 중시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즉 개인보다는 공동체를 우선시하는 가치관이죠. 어, 개인의 권리보다는 공동체의 조화와 안정을 우선시하는 측면이라든가 이런 점들은 현대사회에서 공익을 우선하고 사회적 연대와 책임윤리 등을 중시하는 현대적인 가치하고도 맥을 같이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서구 민주주의가 개인주의와 자유권을 강조했다면 유교적 전통에서는 공동체적인 가치를 강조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어, 이런 점들이 이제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어, 대한민국이 이렇게 협력적인 태도를 보였다든지 이런 점들이 특징적으로 드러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교적 권력 개념은 공익을 중시하고 공동체적인 가치를 강조한다는 점에서 현실적으로도 여전히 대단한 가치를 함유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교육과 엘리트주의의 현대적인 재해석 가능성입니다. 유교에서는 학문적, 학문을 굉장히 중시하고 학문적인 능력과 도덕성을 겸비한 엘리트를 강조하잖아요. 그래서 군자는 단순한 권력자가 아니라 학문적인 능력과 도덕성을 겸비한 이상적인 지도자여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즉, 전문성과 더불어서 윤리성을 갖춘 정치인과 공무원의 필요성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치인을 뽑을 때도 특정한 분야에서의 업무 처리 능력뿐만 아니라 도덕성까지 너무 이렇게 탈탈탈탈 턴다고 할까요? 해서 오히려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런 그 유교적인 교육 철학이라고 할까, 이런 것들은 공무원 시험이라든가 관료제도 이런 데서도 여실히 드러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문적인 능력과 도덕성을 중시한다라고 하는 점에서 긍정적인 의미가 있는가 하면 이 역시도 과도한 경우에는 차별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부정적인 내용도 또한 함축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즉 유교적 권력 개념은 교육과 엘리트주의를 강조하면서 현대사회에서 전문가 중심의 정치 및 관료제와 밀접하게 연결돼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유교적 권력 개념의 한계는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민주주의와 충돌할 가능성입니다. 권위주의적인 정치 문화의 바탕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교적인 그 권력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위에서 아래로 top-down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민주주의 원리와 충돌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즉 유교적 권력은 군주의 도덕성과 권위를 강조하면서 백성의 정치적인 참여를 상대적으로 소극적으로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는 오늘날과 같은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권력의 분산과 견제라고 하는 기본적인 원칙에 맞지 않은 것임과 동시에 시민의 참여와 토론을 용인하지 않게 되는 거죠. 따라서 유교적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강력한 지도자의 결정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들이 이제 지금 오늘날 중국 공산당의 경직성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우리 근현대사에 있어서 이런 권위주의적인 통치의 경험 등과도 결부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유교적 권력 개념은 지도자의 도덕성을 강조하지만 민주적인 견제장치가 부족할 경우에 권위주의적으로 변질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한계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부장적인 권력 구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삼강오륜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거는 전부 이 사회의 구성원들을 전부 계층화하는 거죠. 군신유의, 군주와 신하 간에는 위계가 있는 것이잖아요. 부부유별, 장유유서, 이 모든 것이 사회를 등급화하고 이렇게 위계화하는 것을 기반으로 하고 있잖아요. 따라서 이 유교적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가부장적인 질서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성별 차별뿐만 아니라 나이에 의한 차별, 지역에 의한 차별, 권력에 의한 차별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현대의 주민 참여 민주주의 또는 수평적인 논의와 합의라고 하는 민주주의적인 원리하고는 잘 맞아 들어가지 않는다. 자칫 잘못하면 상당히 권위주의화 될 수 있는 요소들을 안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유교적 권력 개념은 가부장적인 질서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현대적인 민주주의적인 가치와 조화를 이루는데 상당히 한계가 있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태까지 얘기한 것을 좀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유교적 권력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도덕적 리더십과 정치적 정당성은 여전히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또 공익을 중시하고 공동체적 가치를 중시한다라고 하는 점에서는 현대사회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볼 수 있지만, 그러나 사회를 위계에 의해서 차별하는 측면이라든가 군주라든지 리더의 역할을 과도하게 강조하는 것 등으로 인해서 민주주의적인 가치와 조화를 이루는 데는 상당히 제약과 한계가 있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동양적 권력, 특히 유교적 권력에 초점을 맞춰서 유교적 권력의 의미와 한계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 강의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